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강사 강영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중학교 일 학년 두산 김성곤 사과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과의 주요 문법사항은요. 자, there is, there are, 그리고 감각동사, 동명사 이와 같습니다. 자, 교과서 내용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자, people all around the world love eating street food 이렇게 나오네요. 자, 여러분, 자, 일 번에서 자, 이 eating을 저희가 동명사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동명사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동명사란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인 형태로 동사의 의미를 가지면서 명사처럼 사용되는 것을 말합니다. 자, 해석 방법은 자, 뭐뭐 하기 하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자, 영어에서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인 형태는 동명사 말고 현재 분사가 있는데요. 자, 이 둘을 구분해야만 합니다. 자, 왜냐하면 해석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자, 우선 저희가 간단한 구분 방법으로 좀 문장에서 쓰인 ing가 동명사인지 현재 분사인지 알아보는 방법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 방법인데요. 자, 요겁니다. 자, 일반 동사 뒤에 자, 일반 동사 뒤에 ing가 나오면 자, 이때 ing는 동명사로 확인해 주시고요. 자, 동명사니까 해석 방법 뭐뭐 하기 하는 것 요렇게 구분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물론 저희가 형태적으로 혹은 문법적으로 자, 동명사인지, 그러니까 문장에 쓰인 ing가 동명사인지 현재 분사인지 판단하는 것 구분하면 대단히 좋긴 한데요. 자, 중학교 일 학년에서는 저희가 이렇게 좀 쉬운 방법으로 접근하는 것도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반 동사 뒤에 ing가 나오면 자, 이때 ing 동명사로 봐주시고요. 해석은 뭐뭐 하기 하는 것 봐주시면 됩니다. 자, 일 번에서 자, love라는 자, 일반 동사 뒤에 자, 일반 동사 바로 뒤에 ing가 나옵니다. 자, 동명사로 확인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 eat은 먹다가 되는데요. 자, eating이라는 동명사 해석 방법 뭐뭐 하기 하는 것을 적용해 보면 먹기 혹은 먹는 것 이 정도가 되겠죠. 자, 해석하겠습니다. 자, 사람입니다. 자, all around the world는 전 세계의 이렇게 보시면 돼요. All around. 여러분, around는 이렇게 원형을 그리면서 돌아가는 그런 의미가 되는데요. 자, 세계를 돌아가면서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은 자, 좋아합니다. 자, street food는 길거리 음식 보시면 돼요. 길거리 음식 먹는 것. 괜찮으시죠? 길거리 음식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자, 이 번입니다. 자, street food looks good and tastes delicious. It's cheap too 이렇게 나오네요. 자, 여러분, 이 번에서 저희가 이제 감각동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자, 여러분, 감각동사란 감각기관을 통해서 사물을 인지하는 동사. 자, 그런 것들을 저희가 감각동사라고 합니다. 자, 이제 저희 감각동사의 종류를 살펴보면, 자, 감각동사에는 feel, look, smell, sound, taste. 자, 이와 같은 동사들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감각동사의 문법적으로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것인데요. 감각동사 뒤에는 자, 형용사가 보어로 온다. 이 부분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 이 부분이 문법적으로 중요한 이유는 자, 감각동사 뒤에 자, 우리 문제가 나오면 자, 형용사가 정답입니까? 부사가 정답입니까? 이런 식으로 자, 문제가 나오는데요. 자, 부사라는 것은 우리나라 말 해석 방법으로는 뭐뭐 하게 이런 해석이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자, 감각동사의 문장을 해석해 보면 뭐뭐 하게라는 부사처럼 우리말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런데 부사라는 것은 자, 감각동사 뒤에, 자, 정확하게는 이 형식 동사 뒤에 보어의 역할을 할 수가 없거든요. 자, 부사는 문장 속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어떠한 자리에도 위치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감각동사 뒤에 보어 자리에 위치하는 것은 무엇이 가능합니까? 네, 형용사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 이와 같은 감각동사 뒤에는 언제나 형용사가 보어로 등장한다. 자, 기억해 두시고요. 자, 저 예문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what's wrong? 자, 자, you look unhappy. 야, 너 정말 안 좋아 보인다. 이 정도의 뜻이거든요. 자, look이라는 감각동사 뒤에 unhappy라는 형용사 보어. 자, 여러분, 아, 좋지 않게 안 좋아 보이는 이러면 unhappyly라는 부사가 되거든요. 우리나라 말 뜻으로만 한다면. 자, 좋지 않게 라는 우리나라 말 뜻으로 한다면 unhappily라는 부사가 맞는데, 자, 감각동사 뒤에는 형용사가 보어로 와야 되기 때문에 unhappy라는 형용사 등장하는 거고요. 자, 예문 이 번입니다. 자, it's from Germany. 자, 독일에서 왔습니다. And it looks, it sound. 여러분, sound는 뭐뭐한 소리가 나다 이런 뜻이죠. 자, 그것은 아름답게 소리가 난다. 이렇게 나왔을 때, 자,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가 지금 보어로 등장했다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beautiful은 아름다운 이런 뜻이잖아요. 아름답게라고 한다면 beautifully라는 부사가 우리나라 말로는 더 적합해 보입니다만 감각동사 뒤에는 형용사가 보어로 등장한다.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street food. 자, 길거리 음식은 자, looks good. 자, look이 감각동사고요. good이라는 형용사 보어 등장했다. 기억해 두시고요. 자, 길거리 음식은 자, look good. 자, 어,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자, 좋아 보입니다. 봐주시고요. Taste delicious. 자, taste는 어떤 맛이 나다 이런 뜻이죠. 아, 정말 맛도 좋습니다. 자, it's cheap. 자, cheap은 값싼 이런 뜻이죠. 값싼. 자, too는 아, 또한 역시 이렇게 되겠죠. 자, 길거리 음식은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데다가 맛도 좋습니다. 자, 또한 값도 쌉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자, let's find out about street food from different country 이렇게 되겠네요. 자, 여러분, let's라는 아, 단어는 뭐 제안 이런 표현이죠. 뭐뭐 하자. 자, find out은 찾아보다 혹은 알아보다 이런 뜻입니다. 자, 길거리 음식에 대해서 우리 알아봅시다. 어, different country니까 다른 나라 혹은 여러 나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from은 항상 출신이 되니까 여러 나라로부터 온, 자, 그러니까 각국에 있는 각국에 있는 그런 길거리 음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뉴욕이네요. 자, New York is busy city. 자, there is fast food on almost every street corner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러분 사 번에 uh, there is, there are 구문 아, 대단히 중요합니다. 아, there is 이 부분이 되는 건데요.
자, 아, 우리 어, there is, 어, there are에서, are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면, 자, there is와 there are 우리나라 말로는 전부 다 무엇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there is와 there are는 전부 다 우리나라 말 해석은 자, 무엇 무엇이 있다라는 이와 같은 뜻인데요. 자, there is, there are 구문에서 자, there는 형식적인 주어로 아무런 뜻이 없는 유도부사입니다. 자, 앞에 있는 이 there는 형식적인 주어로서 아무런 뜻이 없는 유도부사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there is, there are 구문에서 자, 주어는 어디 있을까요? 네, 주어는 자, 이 비동사 뒤에 나오는 이 명사가 문장의 주어가 됩니다. 자, 그래서 비동사 뒤에 등장하는 이 명사가 단수명사면 단수명사의 영향을 받아서, 즉 단수 주어의 영향을 받아서 is라는 단수 동사를 쓰는 거고요. 비동사 뒤에 명사가 복수명사면 이 복수명사의 영향을 받아서 복수동사 are를 쓰게 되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there is, there are 구문에서 there는 아무런 뜻도 없는 유도부사고요. 문장의 주어는 동사 뒤에 있는 이 명사가 주어기 때문에 비동사 뒤에 있는 명사의 수, 즉 단수냐 복수냐에 따라서 비동사가 결정된다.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말 해석 방법은 전부 다 뭐뭇이 있다고요. 자, 사 번 보시면 there is, 자, 비동사 뒤에 street food, 아, fast food죠. 자, fast food라는 단수 명사가 등장하니까 단수 동사 is를 썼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뉴욕은 바쁜 도시입니다. 자, 있습니다. fast food. 패스트푸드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almost는 거의 이런 뜻이죠. 모든. 자, 여러분 street corner니까 뭐 길, 길거리 모퉁이 보시면 되겠죠. 거의 모든 길거리 모퉁이에 패스트푸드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괜찮으시죠? 자, 그 다음입니다. 자, look for cart with big umbrella. They sell drinks and hot dog 이렇게 나오네요. 자, 오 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 명령문인데요. 저 명령문은 뭐 저희가 지난 과에서도 많이 확인했었는데, 자, 명령문 만드는 방법은 주어가 생략되고 동사 원형. 자, 오 번에 주어가 없고 동사 원형이 되니까 당연히 명령문으로서, 자, 여러분 look for는 뭐 찾다, 찾아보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look for cart. 자, 여러분 cart는 뭐 이렇게 카트 보시면 되겠죠. Big umbrella. 여러분 with라는 전치사 있지 않습니까? 지금 아, 밑줄 친 부분 여기 나오는데요. 자, with라는 전치사는 무엇을 가지고 있는 보시면 됩니다. 자, 카트를 찾아주세요. 자, 그런데 큰 우산을 가지고 있는, 자, 큰 우산이 있는 카트를 한번 찾아봅시다. 자, 그들은 자, drinks, 음료와 핫도그를 팔고 있습니다. 보시면 되겠죠? 자, they also sell big soft pretzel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들은 어, 여러분, 자, also는 또한 역시. 자, 그들은 또한 역시 자, 크고 soft 부드러운 프레첼도 팝니다. 자, try a taste of New York. 여러분, try라는 동사는 대단히 여러 가지 뜻이 있죠. 뭐 시도하다 이런 뜻인데, 자, 우리가 옷가게에 들어가서 한번 시도해봐라 그런 얘기는 옷을 한번 입어보다는 얘기고요. 음식점에 가서 한번 try, 시도해보라는 얘기는 맛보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자, 여기서도 뭐 길거리 음식에 관한 언급이니까 자, 뉴욕의, 자, 여러분 taste는 맛, 향 이렇게 됩니다. 자, 뉴욕의 맛을 한번 느껴보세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뭐 캐나다 오타와. 자, many people live in 어, Canada. 자, guess what? 여러분, guess what 이라는 표현은요. 자, 단어 자체 이게 guess와 what이 결합되어서 어, 너 혹시 그거 아니? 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자, guess라는 동사는 뭐 추측하다, 추정하다는 뜻인데요. 자, many beaver. 자, 캐나다에는 자, 많은 비버들이 살고 있습니다. 자, guess what? 어, 당신 혹시 그거 아십니까? 자, people in Ottawa enjoy eating beaver tail 이렇게 나오네요. 자, 선생님이 지난 방금 전에 자, 이 ing, 자, 동명사에 대해서 말씀드렸을 때 일반 동사 바로 뒤에 ing가 나오면 자, 동명사로 판단해달라 말씀드렸죠. 자, 근데 팔 번에서는 또 대단히 중요한 표현이 있는데요. 자, enjoy라는 일반 동사는, 자, enjoy라는 동사는 자, 뒤에 동사적인 꼴이 올 때 반드시 동명사만 등장해야 됩니다. 대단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 enjoy 뒤에는 항상, 아, 그러니까 enjoy가 뒤에 동사적인 표현을 끌고 오고 싶을 때는 enjoy가 언제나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한다 기억해 두시고요. 자, 오타와에 있는 사람들은 enjoy, 즐깁니다. 자, 먹는 것을 즐긴다 보시면 되겠죠. 자, 지금 eating이 동명사니까 먹는 것을 즐깁니다. 자, beaver tail. 어, 여러분 tail은 꼬리 이런 뜻이죠. 자, 비버 꼬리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보면 되겠네요. 네, 자, 그 다음입니다. 자, don't worry, uh, they are not real tail. They just look like beaver tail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어, 자, 구 번에서 밑줄 친 부분 like라는 어, 전치사는 뭐뭐처럼 혹은 뭐뭐와 같은 이런 뜻이죠. 자, 걱정 마세요. 자, 그것들은 자, real은 뭐 진짜의, 뭐 실제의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것들은 진짜 꼬리는 아닙니다. 즉 진짜 비버 꼬리는 아닙니다. 자, 그것들은 그래서 just는 그저 혹은 단지 봐주시고요. 자, look like 뭐뭐처럼 생겼습니다. 자, 비버의 꼬리처럼 생겼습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in Ottawa, beaver tail is big, flat bread. 자, it is sweet 이렇게 나오네요. 자, 여러분 감각동사 저희 바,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감각기관을 통해서 사물을 인지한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감각동사의 동사 아, 종류는 taste, 아니 feel, look, smell, sound, taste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감각동사 뒤에는 형용사가 보어로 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in Ottawa, 자, 오타와에서 beaver tail. 자, beaver tail이라는 것은 크고, 자, 여러분 flat이라는 단어는요, 납작한 그런 뜻이에요. 자, 납작한 빵입니다. It tastes sweet. 자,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 왔다는 것도 중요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것은 taste, 맛이 납니다. sweet, 달콤한 맛이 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입니다. 자, 브뤼셀, 벨기엠, 벨기에네요. 자, Brussels waffle famous all around the world. 여러분, all around the world는요, 뭐 전 세계적으로 보시면 돼요. 자, 브뤼셀의 와플은 전 세계적으로 famous, 유명합니다.
자, they are thick. 여러분, 아, thick은 뭐 두꺼운 이런 뜻이 되겠죠. 자, 브루셀의 와플은 두껍고 have a large pocket. 자, 그리고 큰 포켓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you can choose different topping for the waffle like chocolate, 자, ice cream. 아, 이거 <laughs> 아이스크림인데요. 네. 그 다음에 fruit 이렇게 나오네요. 자, 여러분, 어, can이라는 어, 조동사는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능력과 가능을 나타내는 조동사가 되겠죠. 자, 당신은 choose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른 토핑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자, 와플에 자, 와플에 내가 먹고자 하는 와플에 자, like 다음과 같은 토핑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뭐 초콜릿, 아이스크림, fruit, 과일과 같은 다양한 형태의 토핑을 당신은 고를 수 있습니다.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입니다. 십사 번. 네. 자, 베이징 China 이렇게 되겠죠. 자, 왕푸징입니다. 자, 베이징, 아, 왕푸징 Street in Beijing is crowded day and night. 여러분, crowded는 뭐 번잡한, 붐비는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day and night는 밤낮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베이징에 있는 왕푸징이라는 거리는, 자, 베이징에 있는 왕푸징이라는 거리는 밤낮 없이 북적거립니다. 붐비게 됩니다. 자, you can, 어, 이거 <laughs> 잘못 나왔네요. You can find all kind of stick food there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러분, can이라는 조동사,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뜻이 되겠죠. 자, 당신은 can find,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kind라는 명사, 어, 종류라는 뜻이 되는데요. 자, 모든 종류의, 자, stick food니까, 자, 스틱, 여기서는 꼬치구이, 아니, 꼬치 음식 보시면 돼요. 스틱이 막대기가 되잖아요. 꼬치 음식을 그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there are meat, fruit, insect, even starfish stick 이렇게 나오네요. 자, 여러분 십육 번에 there are 뭐뭇이 있다, 존재하다라는 그런 뜻이고요. 자, 비동사 뒤에 있는 이 명사가 단수냐 복수냐에 따라서 자, 비동사의 형태가 결정됐다고 말씀드렸죠. 자, 비동사 뒤에 지금 현재 meat, fruit, insect, starfish, sticks가 나오니까 당연히 복수명사가 되겠죠. 복수명사의 영향을 받아서 복수동사 are가 등장했고요. 자, there are는 뭐뭇이 있다. 자, 고기, 과일, 곤충, 자, even, 심지어 불가사리 꼬치도 있습니다. 자, 그 정도의 뜻이 되겠네요. There is, there are, 뭐뭇이 있다라는 표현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뭐 중국의 왕푸징이라는 곳에서는 뭐 이렇게 많은 것이 있다, 그런 얘기네요. 자, try a yummy starfish stick 이렇게 나오네요. 여러분, yummy 하면요, 맛있는 이런 뜻이에요. 자, starfish, 자, 불가사리가 되겠죠. 자, 맛있는 불가사리 꼬치. 자, 여러분, try라는 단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음식과 관련됐을 땐 한번 먹어보다 그런 뜻이었죠. 자, 맛있는 불고기 꼬치를 한번 맛보세요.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괜찮으시죠? 네, 여기까지가 사과 수업 내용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